안녕하세요. 대전 충청권 대표 부동산 주식회사 유일부동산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은 충청남도 금산군 금산읍 신대리에 소재하고 있는 농지입니다. 금산읍 신대리는 위성 사진으로 보고 계시는 것처럼 금산읍 내 시가지와 바로 연접하고 있는 곳으로 금산 IC도 가깝게 진출입이 가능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 모두 차량 약 5분 내 접근이 가능한 곳입니다. 금산 시내 중심 상권과 아주 가깝고 고속도로 진출입도 빠르게 가능한 구역의 토지이다 보니 도시의 확장이 필요하다면 다른 어느 곳보다도 개발 가능성을 충분히 안고 있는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이 부분쯤 위치해 있고요. 영상으로 보고 계신 것처럼 이 일대의 토지들 대부분이 주로 각종 작물을 재배하는 작물하우스나 화훼하우스, 농업용 창고 등으로 사용 중에 있는데 현재 우리 토지는 정사각형에 가까운 예쁜 모양을 하고 있고 인삼 경작을 위해 토지를 정리해 놓았다가 지금 잠시 휴경 상태로 보리가 파랗게 자라나 있어 영상에 한눈에 도드라지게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토지는 3m 폭의 포장도로와 접해 있고 포장도로 바로 옆으로 넓게 정비된 구거가 흐르고 있습니다. 시야에 이런저런 건물들이 눈에 들어오고 있는 곳이 보일 텐데요. 저곳이 바로 금산 중심 상권이 밀집된 금산 시가지의 모습이고 가까이에는 봉황천이 흐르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아마 우리 토지가 어디쯤 위치해 있겠구나 아마 대번에 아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다음은 토지에 대한 기본 현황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필지의 토지로 토지 총 면적은 3,507제곱미터, 약 1,061평, 지목은 답, 용도 지역지구는 도시지역, 생산녹지지역, 가축사육제한구역, 배출시설 설치 제한구역, 배수구역, 매매 가격은 2억 5천만 원입니다. 필지의 바깥 경계선을 빨간 선으로 표시해 보았고요. 이해를 돕기 위한 대략적인 경계 표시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우리 토지를 기준으로 서쪽 방향의 모습이고요. 금산 시가지가 가깝게 자리하고 있고요. 반대편 우리 토지를 기준으로 동쪽 방향의 모습으로 주변 일대의 토지 이용 현황 모습과 봉황천 줄기의 모습이 담겨 있는 사진입니다. 현장을 담아온 로드 영상을 추가로 보시면서 오늘 매물에 대한 소개는 이것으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아직 안 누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공유까지도 꼭 부탁드리고요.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우측 상단에 연락처로 전화주시면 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